나 죽었어.
죽었어.
벌써 잠시만.
<laughs>
야, 안 될 것 같아.
바스티안.
빨간색 7명인데요.
조금만 참아. 바스티안, 바스티안.
뭐, 광폭. 어머. 미친, 미친.
나 죽어. 나 좋아하고.
<laughs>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빠른데요?
드디어 3막 하드 트라이를 가게 된 버찌몽. 과연 그는 깰 수 있을까?
같이 가! 우와! <laughs>
No. Hey, hey.
어?
어, 죽었는데요?
이거 죽었는데요?
근데 딜이 너무 안 밀려서 리트 해야 되지 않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기믹은 똑같다며.
어차피 디트 없으면은 우리 무력 못해. 너무해.
왜?
<laughs> 우리 회오리 수류탄이래. 짜.
진짜 너무하다.
빛나는이라도 붙어주지.
뭐요? <laughs> 그게 무슨 상관이니. 똑같이 회오리 수류탄이잖아. 그냥 안 빨려 들어가는 게 최선이야. 들어가면
아, 느려졌다.
아, 또 맞았어.
나 내부 들어온 건가? 아, 내부 들어왔나 봐.
못 맞췄지로. 못 맞췄.
쥐대다, 쥐대다.
나라
열렸는데?
이렇게 쥐대다.
한시 한시 한시.
열렸다, 여기야.
넌 못 지나간다.
어, 나 못 나갔어.
네,
나 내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해서 죽었다니까? 내가 똥
나 똥이다, 나 똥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죽었다!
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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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줘.
죽었는데?
나 죽었어!
죽었어.
나 죽었어, 써줘.
이미 늦었어.
나 죽었.
아니, 이미 늦었다고.
이미 늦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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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또, 선생님, 죄송합니다.
신성한 명예의 빛을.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썼는데 이해 안 되네.
이거 졸라 조심해요. 이거 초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뭔데? 초각성 써야 된다고? 나 없어. 나 초각성 없는데?
됐다, 됐다.
왜 이게 뭔데? 왜 이거 거울 없이 해?
이거 거울 없이 하는 거 그거야.
뭐?
그거 뭐랄까, 이 영전이라고.
영전?
어?
영전 패턴이라고.
어.
이거 딜러 만약에 두 대 맞으면 그냥 끔살, 서포트도 미리내 없이 그냥 두 대 맞으면 끔살이라서.
이거 짤패인데 그럼 이거 어떻게 알고 이거를.
이게 잘 안 나와요, 근데.
쉣.
딜이 잘 안 밀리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런 말이 있고 그냥 짤패라는 말이 있고. 근데 내가 이거를 트라이 때 빼고는 한 번을 본 적이 없거든요. 이거 봐봐, 왜냐면 딜러들은 한 40억 들어가요.
어, 되겠는데? 되겠는데? 오.
나도 20억인데.
오. 에? 60억?
20억, 20억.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나는 서폿이.
내가 어떻게 60억이야.
개 놀랬네. 빨리 죽여줘. 44초? 무지성 딜 해버려, 그냥. 나이스.
나이스. 대표님, 얼음.
아헤이, 박대포야.
블래스터 걸렸어, 블래스터 걸렸어.
어, 그래?
블래스터, 아! 15stack.
벌써? 벌써 잠시만.
<laughs>
야, 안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노말로 갈까?
아, 이상해.
어허.
나 키보드가 이상한데?
왜?
아니, 다 잘 써지는데 저게 안 되는 게 이상해.
아, 그러면 그냥 마연님이 못한 거잖아.
아니, 나 지금
키보드 <laughs> 문제가 아니잖아.
마연님 메이플 한 시간 하고 와.
나 3막을 몇 개를 아는데, 아, 미친 디코에다가 적혀져 있네.
아,
에?
나 투모니터잖아요.
아니, 채팅은 여기다 써지는데 알파벳만 저기 디코에 써질 수가 있는겨?
그래서 내가 안 돼서 막 화면을 졸라 클릭하고 막 눌렀더니 되는 거야. 근데 보니까 저기에 F F F F W W W W W 이렇게 적혀져 있네.
어이구, 어이구. 아, 은색이네.
은색이
나 <laughs> 은색이네. 나 금색인 줄 알고 금색 안전장판 보고 있었네.
으.
왜?
<laughs>
왜? 못 믿어?
아니 그냥 아파서.
못 믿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아파가지고.
<laughs> 눈이라도
초각 초각.
나 이거 썼다.
써줄게.
없다고? 내가 좀 빨리 써줄게 그럼.
하나, 둘, 되돌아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
어딘데?
다시 되돌아와. 나이스. 아무도 안 죽었고.
아, 네!
제발 해줘.
아니야, 3분 남았다. 3분 남아서 시간 좀 넉넉하네. 근데 아, 내 피가 없는.
아니 쟤
왜?
왜?
아니 깜짝이야 놓친 줄 알았어 순간.
아, 그렇게 화낼 일이야?
그니까, 어? <laughs> 안녕.
안녕. 초각성이 다 썼어?
아 떴어요 저.
초각성기 쓰래.
아, 그래, 그럼 됐어. 끝났다.
어 깼다 깼다.
아,
슈.
나이스.
와. <laughs>
왜?
왜 왜 왜?
게이지 때문에?
아니, 게이지 이제 봤어, 제대로.
어 이거
와, 씨, 누가 빨갛게 됐어. 아, 아, 아파요.
나 아니야 근데.
아니야?
나, 뭐야? 나 파란색 됐네?
아
쥐됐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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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좆됐다, 좆됐어, 아주 그냥. 좆됐다, 좆됐어. 근데
근데 한 명 빼고 다 살긴 했는데.
막돌이 감자 빼고 어떻게 살았다?
야! 우리 빨간색 7명인데요.
조금만 참아봐, 바스티안. 조금만 참아, 바스티안, 바스티안.
헤이, 와이, 으차!
아이
아, 블레이드 살리다가 이거. 어? 눈나?
블레이드,
눈나? 눈나?
블레이드 고객님이잖아. <laughs> 근데 막 딜이 엄청 부족하다고 생각 안, 너무 다이나믹해서 그런가? <laughs>
<laughs> 그런 듯. 야, 이 사람 오줌 쌀 것 같은데요? 대님 아니야, 이거?
이런 캐릭터잖아.
오줌 싼다, 저 사람.
기다려. 안 돼, 안 돼.
잘 버티고 있어.
일결.
선생님, 얘 오줌 쌀 것 같아요.
나가서 싸, 나가서. 안 돼.
에, 누구야? 이거 누구야? 우리 팀 아니잖아.
나야, 나야.
오케이. 거기 가만히 있어 그냥. 잘 됐다. 게이지도 안 채우고.
어우, 야.
오줌 싼다!
뭐야, 이거.
<laughs>
응.
와, 하고 있어.
<laughs>
아무도 무력을 안 넣어놓네.
우와.
야, 이거 무력 되니? 무력, 나 혼자 무력을 하고 있.
아우.
어?
야, 누룽지래. 누룽지.
그게 같은 팀한테 할 말이니?
침착해.
제발.
침착해. 잠깐! 이건 진짜 안 돼.
좆대. 야, 개질 뻔했다. 아, 나 진짜 안 돼요. 나 똥에 누웠어, 씨발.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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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머너, 또, 서머너, 또.
아, 똥인데 잡혔어?
어.
아,
아니, 똥인데, 뭘, 아니, 죽어버렸다.
소소가 똥이었어?
저 사람 피가
야, 서머너 없었어!
미친 거 아니니?
서머너 변신해가지고 틱댐이 계속 들어오나 봐. 오케이.
야.
빨간색 걸리면 혼자.
아, 나 진짜 서머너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laughs> 서머너 오줌 싼다.
<laughs> 이거 봐. 2타 쓰면 안 돼, 여기서. 이곳은 안 되는 곳이야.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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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서머너 신경 쓰는 사이에 매머가. 언제야, 오.
여기 오줌 싸개들 너무 많은데. 이거 단속해야겠어. 어머머머머.
<laughs> 저 사람 내 환문 타서 들어와가지고. 왜?
아, 서머너야, 들어가! 어떡해, 저 사람 패턴 잘 몰라.
아, 진짜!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Oh my god!
이거 실패했대. 아니야?
건너봐.
샤, 실패했잖아. 개수가 왜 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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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폭. 어머. 미친, 미친.
나 죽어. 나 저하고.
<laughs>
아니, 졸라 빨리 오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레이저를 졸라 빨라? 우와, 몇 명이!
꺼져, 꺼져, 이제.
안녕하세요.
나한테 오지 마. 이거 이거 달고서 환문 타고 나한테 왔어.
아, 빨간색.
빨간색 우리 둘밖에 없어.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아이고.
어.
이거, 이거,
서로 보지도 못하는데 졸라 조심해야 되고 지금 여기.
어떡해? 이거, 어떡해? 그냥 가?
가야지. 이거 하고 가야지.
간다.
간다.
주대다, 주대다. 감전만 걸리지 말자.
실례합니다.
저 사람은 뭔데 넘어오죠? 저 사람 뭔데 넘어오는 거야?
알아? 우리를 왜 여기 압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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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됐다.
왜 이래, 슬레야.
우리를 막 가운데서 압박하면 어떡해. 앞에도 파란색, 뒤에도 파란색.
개웃겨. 자,
아, 나 저런 거 아까 죽는 줄 알고 잡는다.
나다.
어, 방폭 봤다.
뒤진다. 야, 똥 싸지 마.
어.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빠른데요?
왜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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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빨리 이거 써줘! 제가! 아니! 저기요. 저 사람 진짜 귀여워, 뭔가.
응.
다른 한수사랑 비슷한데 다른 느낌, 뭔가 귀여운 맛이 있어, 저 사람. 예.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무 짓도 안 하는데.
맞아. 맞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조용한데, 그냥 귀여워. 이 아이디도 뭔가 귀여워. 검색해볼까?
<laughs> 개야?
갑자기 이 사람 팬이 돼버려요. 와, 부캐. 누구야?
속도 걸렸다.
빨리 풀어줘, 빨리 풀어줘. 먹고 쏘고, 먹고 쏘고.
걸렸어. 속도 걸렸어.
언제? 안 돼, 먹고 죽고. 귀여워. 얘 데려가고 싶어.
<laughs> 키링이냐고. 아.
내 인벤토리에 넣어놔.
<laughs>
일로와이. 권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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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슬림.
졸라 웃겨.
저가 못하면 죽음이야. 야, 씨! 얘 누구야?
궁금해.
죽었어, 모코스코. 이건 안 될 것 같아. 해줘, 해줘, 해줘.
아, 아깝다. 진짜 저 블레이더 있었으면 풀딜 됐는데.
아, 18초. 아이고야. 다행이야, 여기 아니다. 왜? 나 던질게.
응?
아, 샤발.
나 죽었어.
얘들아 이론상으로는 여기 딜러 3명, 4명만 있으면 깬다 했거든요? 준네프. 깼다!
깼다고?
이거 깬 거잖아. 아니야?
어, 지금 깼대.
어어. 그러니까 이론상 4명만 있으면 된대.
어, 진짜? 됐네?
아, 광폭이야? 아, 깼네.
깼대.
응.
아씨, 노클해버렸어. 어이씨.
아무튼 깼잖아. 됐어. 다음 주에 다시.
다음 주 다시 가야지. 아, 에?